집에 들어가면 고양이가 유일한 친구인 사람이 많습니다. 고양이와 놀고 있으면 너무 귀여워서 시간 가는 줄 모르죠. 고양이는 혼자 알아서 하는 것들이 많아서 기를 때 편하기도 하고요. 하지만 고양이 변을 치우는 일은 번거로운 일입니다. 쉽지 않기도 하고 모래를 바닥에 흘리기도 하고요. 그래서 좀 더 간편하고 깔끔하게 변을 치우는 방법을 고안했습니다. 캣튜브, 반자동 고양이 화장실입니다. 캣튜브는 배변 후 손으로 돌려주기만 하면 변이 분리되어 편리하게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. 레버를 돌리면 홈을 따라 배설물이 모아지는 원리입니다. 이제 화장실 청소의 번거로움을 잊어버리고 사랑스러운 고양이들과 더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. 캣튜브.